오늘은 종목을 연동해 보겠습니다. 관심 종목 화면을 열어줍니다. 위에서 눌러도 되고 화면명 입력에 적어도 됩니다. 종목을 하나씩 추가할 수도 있지만 섹터주에서 한 섹터를 추가하겠습니다. 섹터주 화면이 나왔고 증권 섹터를 검색하겠습니다. 증권주를 선택하고 관심 등록을 누릅니다. 여기 관심 그룹 일에 전체 추가를 합니다. 저장 후 닫기 클릭. 종목은 잘 들어왔고 섹터주는 이제 보내주겠습니다. 그리고 종합 차트를 눌러 열어보고 검색해서 열어보기도 하겠습니다. 두 개의 차트를 배치하고 관심 종목에서 종목을 눌러보면 클릭한 종목이 차트에 바로 연동됩니다. 그런데 차트 화면 상단 오른쪽 이 클립 같은 버튼을 봐주세요. 종목 연결 버튼인데 한번 누르면 연동이 끊어집니다. 연동이 끊긴 차트는 연동이 안 됩니다. 관심 종목에서 또 하나의 기능은 이 자동 실행입니다. 누르면 종목이 자동으로 돌아갑니다. 종목이 연동된 차트도 덩달아 돌아갑니다. 다시 한번 누르면 종료됩니다.